동원체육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공을 잡은 쪽은 원정팀 부산 BNK 썸입니다. 안혜지 선수의 경기 운영 능력이 최근에 더욱더 빛을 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자, 구슬이 오늘 먼저 나와 있습니다. 빼주고요. 김진영이 외곽에서 슛을 던져봅니다.
네, 그렇지. 뭐 첫 슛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부지런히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이고요.
아, 비키바흐, 이 상대 쪽 일단 단타스의 석점이 먼저 터지는 상황인데,
아. 그렇죠. 지난 경기에서도 단타스 선수가 3점슛 4개를 넣어주면서 3점슛 감각을 좀 살렸거든요.
네, 예,
오늘 첫 슛부터 조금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단타스 선수가 비키바우와 좀 떨어져서 외곽에 나와서 슛을 던졌는데 석점이 들어갔습니다.
네.
김단비 베이스라인 쪽, 자, 슛이 그대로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죠. 김진영 선수가 BNK에 합류한 이후에 이렇게 상대의 좀 에이스를 막는 모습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지금도 김단비 선수와의 힘과의 상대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좀 잘 버텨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진영 선수가 계속 주전 자리를 꿰차고 있고 스타팅에 계속 이름을 올리고 있어요.
그렇죠.
자, BNK 썸이 석점으로, 단타스의 석점으로 먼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안혜지, 이경은 선수가 수비하는 과정인데요. 반칙 일어났습니다.
네.
두 선수도 이제 한 팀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마 이경은 선수를 보고 자란 선수가 바로 안혜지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네.
지금은 또 안혜지 선수는 어시스트 부분 단독 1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노현지 쪽으로 보내줍니다. 단타스 스크린 걸어주고요. 김단비의 수비. 자, 노현지가 페이크 동작 이후에 슛을 던졌습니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지금 신한은행 수비는 약간 매치업 디펜스 맨투맨.